근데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야 이거 이상하다.
예.
감찰해라.
그렇죠.
감찰 지시했죠.
예.
그런데 이 감찰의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남부지검의 이 관봉권 띠지건과 관련해 가지고요.
제발, 제발, 제발.
설마, 설마.
설마, 제발.
에이.
대검에서 감찰을 했는데
어 했는데.
네.
지검장하고 담당 검사 등 이른바 윗선의 고의나 지시는 없었던 것 같다.
네.
실무적 차원의 과실은 있었지만 주요 증거를 은폐하기 위한 지시는 없었다.
아니 그 실수는 맞는데 고의는 없었다는 거잖아요. 감찰 결과.
그렇죠.
그럼 뭐 실수 정도에 대한 징계가 나오겠지. 그래서 제가 이 대검에 맡기면 안 된다고 내가 얘기했는데 댓글에서 정성호 흔들지 말라고 나한테 얼마나 뭐라고 했어.